아빠, 우리 인형 놀이 하자. 놀아줘.
그래, 그래. 그럼 놀아주지.
아빠, 놀아줘.
어, 뭐 이거? 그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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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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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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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그래.
안녕, 안녕, 안녕.
어, 아, 재밌지? 그래.
에휴. 안녕하세요. 골든클래스 육아대디 이강식입니다. 우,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익숙한 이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기대를 하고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빠들을 위한, 아빠들에 의한, 아빠들과 함께하는, 제가 또 골든클래스의 대표 육아대디 아니겠습니까?
아,
그래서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아빠 육아를 제대로 알릴 수 있게끔 도와주실 거죠?
아. 아, 그럼요.
<laughs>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앞에서 이렇게 간단히 연기할 때 우리 엄마들이 가장 불만스러워하는 아빠의 모습, 이제 가장 고민스러워하는 아빠의 모습을 좀 연기해봤는데요.
네. 실제 제 주변, 저도 그렇고요. 많은 게임하면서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게요.
<laughs>
아, 진짜 아빠와 핸드폰을 이렇게 떨어질 수 없는 사이냐, 막 이런 고민이 정말 많으십니다.
네. 아, 그러니까 좀 떨어져야 되는데 말입니다.
<laughs> 그렇죠. 왜냐면요, 우리 어릴 때 이제 부모의 사랑을 엄마의 사랑과 아빠의 사랑을 다 받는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요, 아이가 다양한 사랑을 받는다는 의미예요.
네.
네, 네, 그냥 한 사람, 엄마가 정말 많이 사랑해주지만 한 사람의 사랑이잖아요.
다양한 사랑. 오. 네.
한 사람의 사랑 표현 방식이 있을 거고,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의사결정하는지 한 사람의 모습을 보는 건데, 이 아이가 어릴 때, 아, 이 사람은 사랑할 때 안아주는구나.
네.
아, 이 사람은 사랑할 때, 아, 이렇게 등을 두드려주는구나. 아, 이 사람은 사랑할 때 케이크를 사오는구나.
오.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의 사랑을 받아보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또 더불어서 삶의 여러 순간에 어떻게 행동할 수 있다는 또 다양성을 아이가 함께 기를 수 있게 됩니다.
네.
사실 아빠뿐만 아니라 어릴 때에는 아이들이 가까운 친척, 조부모나 친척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정말 좋아요.
아, 그게 중요하겠군요.
예, 중요하죠. 아이가 아주 안정감 있게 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런 기회를 아이가 많이 가질 수 있도록 가족 모임도 많이 하시고 이렇게 많이 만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쵸. 지금 5월이니까 부모님도 많이 찾아뵙고 다 좋은 거네요.
네. <laughs> 그럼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 이렇게 놀아도 괜찮은 걸까요? 아빠도?
네, 좋죠. 이렇게 아빠가 몸으로 놀아주는 거 정말 좋습니다.
네.
근데 물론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요?
아빠의 힘은 생각보다 세다. 이걸 우리가 좀 아셔야 합니다.
아, 네.
이게 나는 장단으로 그냥 잡은 건데 내일 보면 아이 여기 멍들어 있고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진짜 그랬어요.
네.
가정폭력 아닌데 막 멍들어 있고, 아빠는 귀여워서 막 얼굴 부빈 건데 여기 수염 자국 때문에 아이는 막 아파서 막 싫어하기도 하고.
진짜 싫어하더라고요.
네, 그게 우리한테는 별거 아닌 그냥 까슬거림이고 그냥 힘인데 아이는 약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세게 느껴지고 조금 강하게 느껴질 수 있다.
<laughs> 음.
그것만 이제 인지를 하시면, 그래서 내 힘을 조금은 조절해야 된다는 것만 인지하시면, 이렇게 아빠가 몸으로 놀아주고 장난치고 스킨십을 하고 막 이렇게 들어도 주고 막 이렇게 엄마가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아이를 깔깔깔 웃게 즐겁게 만들어주시는 이런 시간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음. 네.
또 이런 시간이 좋은 것은요, 이렇게 아빠와 아이와 뭔가 산책을 한다거나 공놀이를 한 바퀴 하고 온다거나 하면서 약간 엄마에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야지 공동으로 잘 분담을 해서 할 수 있는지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이거는 엄마가 사실 육아를 더 잘하잖아요. 더 많이 했기 때문에 잘하는 걸 엄마가 계속 하다 보면 모든 걸 엄마가 하게 돼 있어요.
맞아요.
밥도 엄마가 먹이고, 재우는 것도 엄마가 재우고, 놀아주는 것도 엄마가 더 잘하고, <laughs> 옷 입히는 것도 엄마가 더 잘하고, 엄마 일이 너무 커지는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못하더라도 그냥 어설프면 어설픈 대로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오늘은 아빠랑 밥 먹는 날 이래서 좀 불편하고 좀 어색해도 그냥 다르게 먹어보고, 집 앞에 산책을 할 때도 주말에 이제 하실 수 있다면 오늘은 아빠랑 산책하는 날 이래서 둘만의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거예요.
음. 아.
이렇게 하면 아이도 이제 엄마 눈치 안 보고 아빠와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또 여기에서 아내만의 공간을 좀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좀 쉴 시간을 주는 거군요.
그쵸. 조금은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아내들에게도 필요한데, 네, 맞아요.
음. 그쵸. 이게 쉼이 그만큼 중요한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남편분들 이 아빠데이를 꼭 둬가지고 그런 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빠들이 아이와 놀아주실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힘을 좀 조절해야 된다, 요거 하나랑, 사실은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아, 조절. 어떤 거요? 하나.
<laughs> 네, 이거 딱 하나인데요.
어. 네.
바로 핸드폰. 핸드폰을 내려놓는다입니다.
아.
많은 아빠들이 나는 핸드폰을 내려놨어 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근데 무의식적으로 또 잡고 무의식적으로 또 잡으시는 거예요. 왜냐면 아빠가 나쁜 의도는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습관이 아이랑 놀다가 이제 남성들은 또 이렇게 잘 알려주고 싶고 정답을 또 말해주고 싶은 욕구가 있다 보니까 뭐 잘 몰라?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이러면은 잠깐만 이러고 금세 또 찾아보시고, 그러다 보면 잠깐 뭐 메시지 온 것도 보게 되고, 그러다 보면 연관된 또 검색도 막 하게 되고, 하지 말아야지 또 내려놓지만 또 금세 어느새 한쪽에 핸드폰을 잡고 계시는 아빠들을 정말 많이 봅니다.
아, 저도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핸드폰을 잠깐 내려놔야지 마음을 먹는 것 갖고는 잘 안 되고요.
음. 네.
아예 주말 내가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 동안은 다른 방, 어디 장소를 정해서 핸드폰을 다른 데 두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침대 베개 안에 좀 넣어놓거나 이렇게 확 극단적으로 핸드폰을 좀 내려놓으시는 것.
아, 아예 아내한테 맡겨놓거나. 음. 음.
그래서 사실 핸드폰만 내려놓으셔도 아빠와의 놀이 시간의 퀄리티는 훨씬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거기에 하나 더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오늘 너랑 놀기 위해서 아빠 핸드폰 놓는다, 놓아둔다, 이런 얘기 하면 좋겠네요.
우와, 너무 좋네요. 이제 생색은 내야 되거든요.
아, 그쵸.
그래서 그냥 하지 말고 이렇게 생색도 내고, 이렇게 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생색도 한번 내시길 바랍니다.
있는 시간만큼은 내가 질 높게 아이에게 몰입해서 놀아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네.
그런 것에 대해서 아이에게 많이 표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일을 하고 이렇게 늦게 들어오고 그래서 주중에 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아쉬웠어. 이런 표현도 하시고, 네.
그런 표현을 하는 게 중요하군요.
표현도 하시고, 또 그런데 아빠가 들어왔을 때 골든이가 자고 있는 표정 아빠 항상 본다? 이렇게 자고 있지만 내가 보고 있고 내가 여전히 널 사랑하고 있어. 우리는 계속 같이 있는 거야. 이런 것들을 좀 말로 표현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표현을 해야 되는군요.
그럼요. 아이가 또 알아야 되죠. 그러면 아이가 아빠 없을 때도요, 이제 엄마한테 말해요. 우리 아빠는 그래도 나 사랑하잖아. 그래서 밤에 올 때, 나 잘 때 아빠가 항상 나 쳐다보잖아. 막 이런 거 엄마한테 자랑도 하고 막 그럽니다.
아이한테 생색을 내야 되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네.
무조건 생색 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바쁜 아빠들, 아이에게 신경 좀 못 쓰는 것 같다, 아이에게 미안하다, 시간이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시는데, 아이에게는 그냥 질 높게 잠깐이라도 그렇게 놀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그거에 대한 아쉬움의 마음이나 조금은 그 자리를 아내가 다 메꾸고 있다는 거죠. 그거에 대한 미안한 표현을 아내에게 표현을 많이 해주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그 시간, 아이가 아빠랑 못 놀아서 좀 아쉬운 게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요.
네.
그 시간을 다 아내가 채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아내가 다 재우고 씻기고 놀아주고 대화하고 자는 거 보고 그러고 나와서 집 정리도 하고 막 이러고 있는 거니까, 물론 남편 아빠분들이 뭘 잘못하시는 건 전혀 아닙니다.
그러네.
열심히 일하시고 그거 똑같은 건데요. 이거를 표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이렇게 잘 아이를 나 없을 때도 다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라든지, 우리가 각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주말에 만났으니까 주말에는 나도 아이와 더 신나게 놀게 라든지, 항상 이 아내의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고 표현해 주시고 이렇게 한 번 더 스킨십도 해주시고 이렇게 아내를 채워주시면 육아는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진다. <laughs> 네.
그렇군요. 중요한 건 아내에게도 아이에게도 충분히 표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진짜 많은 육아 대디분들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우리 아빠분들, 우리 엄마에게 힘도 주시고 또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소통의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 인사하면서 마칠까요?
네. 알겠습니다.
우리 아이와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꼭이요.
<laughs>